안녕하세요, 코제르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피부가 처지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또는 코 쪽 모공이 넓어서 피지가 많이 쌓이진 않으세요? 이러한 피부의 문제점은 바로 모공관리 또는 피지관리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모공 케어 잘 안되다 보면 모공 속 피지가 쌓이게 되고 그 피지로 인해서 여드름이 생기거나 또는 피부에 늘어짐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도 한 번씩 거울을 볼 때 하나 두 개씩 생기는 뾰루지나 여드름 같은 게 있으면 신경이 정말 많이 쓰이더라고요. 저는 특히 이마에 잔잔한 오돌토돌한 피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뷰티샵을 가면 여드름을 한 번씩 짜주는데 특히 이마에 오돌토돌한 피지가 들어있는 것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한번 짜고 나도 며칠이 지나면 또 오돌토돌한 게 좀 자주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모공 속 피지를 녹여주는 화장품을 하나 알아봤습니다. 바로 피부심의 레드카밍 앰플입니다. 이게 바로 모공 속 피지를 녹여줄 레드카밍 앰플입니다. 티트리 앰플로 모공 속 피지를 자극 없이 없애주는 아이인데요. 피지를 녹여줄 뿐 아니라 모공 축소까지 도움이 되는 아이랍니다. 여기에 바로 유기농 티트리 오일이 사용되었는데요. 티트리 오일 성분이 피지를 녹여주면서 피부 진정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정제수 대신에 어성초 추출물을 사용해 항염, 향균에 좋습니다. 십오 밀리미터의 미니멀한 사이즈고요. 길쭉한 팁으로 되어 있어 트러블이 올라온 부분에 적당량을 펴바르기에 딱 좋더라고요. 제형은 너무 묽지 않게 흘러내리는 투명한 액체 타입입니다. 향은 티트리 향이 나고 바르면 시원할 정도의 쿨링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레드카밍 앰플은 피부 자극 없이 피지와 트러블 케어가 가능했는데요. 피지 조절과 항염, 소독 효과가 높은 에탄올의 함량이 많아지면 피부에 자극을 줘 예민해지거나 건조해질 수 있는데 그러다 보면 다시 또 피지가 올라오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레드카밍 앰플의 경우 에탄올 함량을 적정량 사용하고 어성초 추출물, 유기농 티트리 오일, 에탄올, 피지케어 솔루션을 고루고루 사용했습니다. 저는 이마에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하얀 좁쌀 여드름이 점점 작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신기했던 게 특히 코 옆에 하얗게 솟아오른 피지가 있는 곳에 레드카밍 앰플을 사용했더니 하얗던 피지가 녹아 없어지는 게 육안으로 확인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트러블 하나만 나도 무조건 레드카밍 앰플부터 찾습니다.